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망양입니다. 아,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게 된 이유는, 어, 아는 가족이 저에게 또 새로운 게임을 하나 주셨어요. 그래서, 그것의 이름은 고스트 오브 스시마. 딱 보니까 뭐 사무라이 게임인 것 같기도 하고, 뭐 인기도 좀 있다고 해 보니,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출발! 어? 맞다, 오랜만에 인사하셔야죠? 아, 인사를 안하신입니다 주디님. 새 게임을 시작하겠습니까 예! Yeah. 제가 이 게임을 한 10분 정도 해봤는데요. 뭐, 그냥, 어떤 게임인가. 사실, 풀스를 갖고 계시는 분들은, CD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. 그래서 간단하게 보시고, 아, 이 게임 괜찮다. 그러면 사시는 거고. 아, 이거 좀 재미없는데. 그러면 안 사시면 되는 거고. 진행은, 진행은 매끄럽지 못한 점. 유료 광고가 니어 아, 저희는 뭐 유료 광고가 있을 리가 없죠. 자, 나는 TV 내장 스피커, 보통. 영화. 아 근데 그래픽은 좀 괜찮아요. 근데 제가 조금 안타까운 건아거고이 너무 못 생겼어. <laughs> 아 그리고 이거는 게임과 좀 다른 얘기지만 동생이 트위치로 좀 해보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직 계정을 만들지 못했어요. 아, 계정도 없어... 그때 되면 트위치로 라이브 방송을 하고 그걸 편집해서 저희 채널에 올릴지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80명 다이 친구가 주인공이에요, 이 친구가 안땡기안땡기지안땡긴데요 당기. 이거 안땡겨 근데 그래픽은 괜찮더라고요. 그래픽은. what makes? We are warriors of s u s h i m a 우리 이 고, 무슨 영화 300도 아니고. 어? 가사 협상하고 와! 뭐 이런 건가? 절대 우리나라 아닙니다. 우리나 아니고 몽골군이에요. 몽골군. Outside us, send your finest w a r r i o r to face me. 나는 진리다. I am Harunobu Hattori. descendant of the legendary Yoshinobu Atachi. <laughs> 아 협상자인 필요 없다. 보이려고 뭐 하니까. 아 얘네 예, 좀 봤는데 액션이 조금 잔인합니다. 아 이런 거 방... エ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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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에너지바가 없다는 건 죽지 않는다는 거죠. 에이. 에이. 와.

야? 만다 잡아! 아! 여기서! 등을 모여! 아! 다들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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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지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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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뭐야? 오, 다잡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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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ere is a w a n d o g e a n p I'll fight t h 이 자꾸 화살 와잘 맞아 화살은 언제 꽂혔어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어 안가 어. 어. 이게 도 막혀있네. 저기네. 오. 아, 이게 진짜 강해 보이긴 하네 어, 내 칼인데, 저거? 인차하려 했어? Cousin of grandson of Figus. Brother, you are a warrior. But while you were sharpening your sword, do you know how I prepared for today? I learned. I know your language, your traditions, your beliefs. Which villages to tame and which to burn. So I will ask you once again, Samurai: oh. Do you surrender? 어, 어. 죽였어 안죽겠어 어떻게 알아 주인공이잖아 아니 주인공은 얘잖아 아 그럼 죽였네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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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여기 여호이뒤틀어서 원하는 같은데. 까딱, 까딱. 그렇지. 주인공은 사나이지. 아니 주인공은 너무 못생겼더라고. 이거 봐봐. 또 누가 또 살려줬구나. 주인공이니 누가 살려줬겠지. 약초꾼이겠지약초꾼 동비들? 동비들. 베이스캠프. 뭐야? 어? 불불 봐주면 피가 다내 지금 피다 떨어져. 어제. 어? 망가졌 집에서 들에서 보아무리 쓸데없이 아무도 그거. 그 지금 몽골군이 그만한 거 아니야? 어 저기로 고야 이거 무슨 툭레이더처럼 숨어서 이렇게 가야되나? 오! 이거봐 내가 앉은것도 아니야 가야되나 이렇게? 이렇게? 어. 자고? 가볼까? 아니 들어가볼까? 자 옆에 뭐가있지? 어여기좀 괜찮아 이 밖엔 뭐가있어? 었 아무것도? 나가볼까점프나안나가죠안나가지네 응? 경보 건가? 울리지 않가 하기 집에서 카고나나 찾기. 나가고, 나가가고 나가고, 나가가보나가가고나나가가고구나가고 오. 오. 또마라들좀 미쳤네요. How y o n i Can you run? I. I fix it. 주인인가? Where s my soul? Not here. o u r here. I'll t here. p e 오미 <statistically statistically 갔에서> I okay? you want you so. Follow me. How l o was I? I d o n w e n o g h f r t e Mongols to come w I o n t follow e o m o o r u a r w a t h Okay. k a Okay. a y o o k a Okay. Okay. o Oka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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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o 야야야, 이쪽에 숨어야지 너! 야야야, 야, 야, 같이 가! 아, 얘 너무... 너무 막 움직이는데? 이러면 안돼승 레이더를 <laughs> 안 해봤네, 얘, 이 여자 막움직이면 걸려 <laughs> 이쪽으 <아이씨? 웃음> 야, 이쪽으로 들어가 이나 어? o r d Shimmer is m 지 uncle. y o c d Oh, y o 시리즈는시시시시시시시